야, 저기 벽에 뭔가 얼룩져 있지 않아? 어? 피? 설마. 어두워서 확실한진 모르겠지만 살짝 불그스름한 데다가 어렴풋이 비릿한 냄새가 나. 아까 네가 왔을 때도 이런 게 있었어? 아니, 이렇게 큰 자국이 있었으면 아무리 어두워도 알아차렸겠지. 누구야? 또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네요? 다들 무사해서 다행이네요. 누구? 안녕하세요. 넌 네가 왜 여기에? 너희들 아는 사이야? 올해 초에 옆반으로 전학 왔다던 그 애잖아. 이름이 진가람이랬지? 아, 그랬구나. 그런 쪽으로는 소식이 어두워서 몰랐네. 미안해. 일부러 무시한 건 아니야. 사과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전 원래 평소에도 존재감이 없어서 눈에 잘 띄지 않거든요. 오늘만큼은 그럴 수가 없게 되어버렸지만. 그래서 이 야심한 시간에 수상해 보이는 녀석들 앞에 아무런 거리낌 없이 나타난 이유가 뭐야? 다들 크게 혼란스러워하는 것 같진 않아서 다행이네요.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누군가가 시작한 영혼을 불러 모으는 의식에 말려들어 버렸습니다. 지금 그런 터무니없는 소리를 믿으라는 거야? 여러분이 믿고 안 믿고는 자유지만 지금 우리가 처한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의 원인으로서 납득하기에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야기를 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 의식이라는 건 뭔데? 영혼을 부른다니? 흔히 강령술이라고 말하는 의식입니다. 쉽게 말해서 저주를 내리는 의식이라고 할 수 있죠. 술자가 자신의 피로 의식이 이루어지는 곳에 잠들어 있는 원혼들을 불러내어 정해진 장소에 있는 대상에게 저주를 내리는 겁니다. 그렇게 저주를 받은 사람은 완전히 미쳐버리거나 죽어버리게 됩니다. 특히 학교같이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모여온 곳은 그만큼 잠들어 있는 원혼들이 많아서 의식이 성공할 확률도 높고 위험도도 커집니다. 저길 보세요. 문을 잘 보면 X자가 그어져 있는 게 보이죠? 저런 식으로 표식을 그어 의식을 거행할 장소를 봉인한 뒤 혹 대상이 깨어나더라도 나가지 못하도록 막아 안정적으로 저주를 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 문을 강제로 부수고 나간다면? 제대로 원혼들을 잠재우지 않고 바깥으로의 통로를 열었다간 그들이 무작위로 퍼져나가 무고한 희생자가 늘어나게 됩니다. 잠깐! 문이 열려선 안 되는 거라면 내가 중간에 들어온 건 뭐고 넌 어떻게 언제부터 여기 들어와 있던 건데?
일단 제 이야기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전 어렸을 때부터 이쪽 분야에 관심이 많아서 조상 대대로 무속업을 잇고 계시는 친척 어르신 밑에서 제자이자 조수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알고 있는 거구나. 근데 같이 친구인데 왜 존댓말을 하죠? 그죠? 그러던 중 스승님의 예언으로 머지않아 강령의식이 일어날 것을 알았고 바쁘신 어르신을 대신해서 제가 회원식을 치르러 온 것입니다. 저기 뭐 하나 물어봐도 돼? 미리 알고 있었다면 막는 게 가능하지 않았어? 그 부분이 조금 복잡하게 됐습니다만 이번 사건이 일어나기 전 그 몇 년 전부터 이미 이 학교와 근방에 억눌려 있던 기가 불안정해지기 시작했고 의식을 일으키게 된 동기를 가진 술자의 원한과 맞물려 그 힘이 증폭되어서 결국 깨어난 원혼들을 다시 봉인하는 방법이 더욱 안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낡고 금이 간 항아리를 덧붙여 오래 보관하는 것보단 튼튼한 새 그릇에 내용물을 옮겨 담는 게 더 안정적인 것과 같은 이치라고 할 수 있겠네요. 상당히 위험한 일이긴 하지만 만약 저지를 했다고 하더라도 언젠가는 터질 문제였으니깐요. 그렇구나. 아무튼 그런 사정으로 저는 의식이 시작된 후에 주문을 통해서 술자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회원식의 단계를 밟아가는 도중 이 저주 의식의 과정에서 크게 두 가지 문제가 발생했다는 걸 알아챘습니다. 첫 번째는 예기치 못한 개입자들의 등장입니다. 주술문의 단 한 글자의 오류에도 그 결과가 달라지는 저주의식에서 술자와 대상인 재물 외에 불필요한 침입자가 있으면 리스크가 커지게 되죠. 여기서 3명의 불청객이 의식이 이루어지는 이 금기의 장소에 들어오게 됩니다. 먼저 주문을 통해 들어온 저, 또 한 명은 여기 있는 정진우 군, 나머지 한 명은 제가 모르는 분이라 누군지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순서를 짐작해보면 아마도 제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어서 그 나머지 한 명의 개입자가 들어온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분이 먼저 들어온 것 때문에 출입문의 봉인이 약해져서 정진우 군도 쉽게 들어올 수 있었던 겁니다. 대체 누가... 두 번째 문제는 술자의 의식이 중간에 깨어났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좀 전에 설명하지 않고 넘어간 부분이지만 저주를 걸려는 술자가 특정 장소에서 저주의 의식을 시작하게 되면 그곳에 깃든 영혼들 중 가장 강력한 원혼이 술자에게 빙의된 채로 저주를 내리게 됩니다. 본래 남을 저주한다는 건 자신의 영혼도 저주받는다는 것을 의미하니깐요. 아, 대박이다. 그래서 저주가 성공하고 나서도 원혼이 떨어져 나가지 않기 때문에 결국 함께 원기가 되어버리는 게 정상인데 갑자기 술자의 의식이 각성해버렸다는 건 뭔가 이변이 일어났다는 얘기가 되죠.
잠깐, 일단 그건 그렇다고 치고 대체 누가 우리들을 저주한다는 건데? 그것부터 좀 알자. 그건 진우군이 이곳으로 오게 된 이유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맞아. 진우는 오게 됐잖아요, 여기로. 난 선영이한테 문자를 받고 왔어. 집에 도착한 지 얼마 안 되고였어. 갑자기 문자가 왔길래 보니까 선영이가 보낸 거더라고. 마지막으로 할 얘기가 있으니까 학교 옥상으로 나와달란 내용이었어. 늦은 시간에 갑자기 불러낸다는 게 마음에 걸렸지만 그 녀석 요즘 들어 더 말도 없고 조금 위험한 상태 같아 보여서 일단 와보기로 한 거였어. 그리고 2년 전 그날에 대한 얘기도 있었던 걸 보면 제대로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됐으니까. 2년 전? 어떤 일을 말하는 건데? 2년 전에 선영이가 할 얘기가 있다고 해서 학교 근처 공원에 만나기로 한 적이 있었어. 그런데 하필이면 약속이 있던 날 집안에서 큰일이 생기는 바람에 약속 장소에 나가지 못했어. 그 일이란 게 다른 사람한테 들려줄 만한 얘기가 아니라서 선영이한텐 사과만 했지 제대로 이유를 설명해주진 않았거든. 선영이 걔 그때 괜찮다고 말했지만 제대로 설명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한 내 무신경함 때문에 상처를 받았던 걸지도 몰라. 아, 뭔가 일이 있었고 그래서 중3 때 둘 사이가 갑자기 멀어지게 된 거였구나. 그래, 맞아. 중학교 때 선영이는 진우를... 일단 무슨 일이 있었는지 뭐. 자, 계속 보면 알겠죠? 너희들한테도 미리 말했어야 되는 건데 미안하다. 아니야. 이제라도 얘기해줘서 고마운걸. 그렇지? 응, 그보다 당사자한테 말해주는 게 시급하다고 생각해. 그래서 만나기로 한 선영이는? 없었어. 옥상 문은 잠겨있고 핸드폰도 켜지지가 않아서 먼저 갔나 하고 일단 밖에 나가려고 했어. 그렇게 내려가는 중에 인기척이 나서 지켜보니까 그게 남주랑 진아, 너희들이었던 거야. 하지만 난 아까 선영이 만났는데? 선영이 봤는데 내가 귀신인 줄 알았는지 나 보자마자 막 달려가긴 했지만 그래서 나도 이상하다고 생각했어. 아까 네가 선영이를 봤다고 생각했을 때. 저기 말이야, 진우 얘기를 들어보니 느끼는 건데 설마 우리를 저주하려고 한다는 사람이 선영이란 거야? 헉, 선영이?
자, 근데 아까 미연이도 있었잖아요, 그죠? 아마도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치만 선영이가 대체 왜? 일단 진우의 얘기를 들어보니 여기 있는 세 사람 모두 과거에 어떤 접점이 있다는 건 확실해졌네요. 그거야 정확히는 5년 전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니까 초등학교 때, 그러니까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였으니까. 하지만 그래도 왜 선영이가 그런 일까지 해서 우리를 해치려고 한다는 거야? 이에 관한 건 당사자를 만나서 직접 이야기를 듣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빨리 술자를 찾지 않으면... 찾지 않으면? 저주의식은 출입구 봉인의 표식을 포함한 모든 것에 자신의 피를 쓰는 것이기 때문에 술자의 출혈량이 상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저주가 성공하지도 실패하지도 않고 날이 밝게 되어버리면 어설프게 남을 저주하려고 한 대가로 의식을 치르려고 한 사람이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빨리 그 선영이라는 친구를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다들 이걸 봐주세요. 어? 이게 뭐지? 학교 도면도 아니에요? 지도? 어둡긴 하지만 어렴풋하게 알아볼 수 있겠죠? 대충은. 이거 우리 학교 본관이지? 네. 영적인 힘이 깃든 지도라서 지금 학교 어디에 누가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여기 1층에 표시된 동그라미는 저를 제외하고 의식의 대상이 된 일반인 3명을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우리들을 말하는 거겠네? 그리고 주목해야 할 건 여기. 일반인으로 표시되어 있어야 할 동그라미 위에 X자로 덧칠이 되어 있어요. 즉, 일반인으로 들어왔던 한 명의 개입자가 이 학교에 풀려난 원혼의 빙의 되었다는 뜻입니다. 깜짝이야, 왜 그래? 그거 미연일 거야. 아, 그러면은 이제 알겠다. 미연이는 원혼이 씌인 거고 우리를 저주한 건 따로 있는 거고, 그죠? 왜 그 생각을 못했던 걸까? 와, 내 탓이야. 내가 같이 나가자고 했어야 됐는데. 네 탓이 아니야. 섣불리 다가갔다가 네가 어떻게 됐었을 수도 있잖아. 그리고 정황으로 보면 당신이 본 친구는 이미 빙의가 된 상태였을 거예요. 빙의가 된 사람한텐 어떤 피해가 가는데? 단순히 이용당하기만 하는 정도로 당사자에게 직접적인 피해가 가진 않습니다. 그것보단 빨리 빙의 상태를 풀어주는 게 중요하죠.
설명을 계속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빨간색 표시는 저주의식이 처음으로 시작된 장소입니다. 이 지도에서 무엇이 빠져 있는지 짐작이 가시나요? 선영이는 본관에 없다는 거구나? 네, 아마도 체육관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긴 우리 학교는 기역자로 별관이랑 이어져 있으니까 여기에 없으면 거기밖에 없겠네. 저기 있잖아. 그 봉인이라는 건 어떻게 하는 건데? 봉인을 하려면 누군가의 피와 원한을 풀어주고자 하는 영혼의 살아생전 유품이 필요합니다. 피로 그린 봉인의 진 안에 원혼의 유품과 술자를 함께 세우고 주문을 외워서 원혼을 분리해내는, 그리고 봉인하는 거예요. 여기서 유품은 영혼을 봉인하는 매개체로 쓰입니다. 필요한 것들은 여기 제가 가져온 가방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사히 성공할 수 있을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만나서 얘기를 하면 분명 잘 풀릴 수 있을 거예요. 원래 다들 친한 친구 사이였잖아요. 그래, 맞아. 친구였는데도 선영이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신경조차 쓰지 않았어. 나 선영이를 만나면 제대로 된 얘기를 하고 싶어. 서운했던 일이나 속상했던 일, 즐거웠던 일도 하고 싶었던 말도 모두 털어놓고서 오해하고 서먹한 얘기가 아니고 예전처럼 스스럼 없는 친구로 돌아가고 싶어. 나도 동감이야. 한번 친구가 된 이상 모르는 척 할 순 없지. 만약 그게 가능하다면 나도 마찬가지야. 응. 다들 좋은 친구들이어서 다행이네요. 그러면 제가 이곳 정문에 부적을 붙이고 나면 이동하는 걸로 하죠. 학교에 들어오고 나서 옥상이랑 후문, 다른 곳엔 먼저 붙여뒀으니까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그 다음에는 바로 체육관으로 이동하는 거야? 아니요. 그 전에 빙의가 된 친구에게 가보는 게 우선이에요. 3층에서 움직이지 않고 있는 걸 보면 갑작스럽게 일어난 정신적 변화 때문에 몸이 버티지 못해서 쓰러졌을 수도 있어요. 알았어. 너만 믿을게. 꼭 무사할 거야. 미연이도 선영이도. 자, 그러면 얘기를 조금만 더 해볼까요? 그리고 진우. 진우는 선영이를 어떻게 생각해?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선영이를 만나야겠지? 선영이가 저주를 걸었는데 선영이랑 어떻게 할 거야? 아, 근데 저주를 거는 <laughs> 친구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죠? 자, 그리고 가람이.
그래, 이거 물어보고 싶었어. 그죠? 왜 존댓말을 쓰는 거야? <laughs> 가람아, 우리 친구인데 왜 존댓말을 쓰는 거야? 우린 같은 학교 친구인데다가 학년도 똑같잖아. 아, 역시 조금 어색했나 보네요. 스승님과 함께 이 일을 할 때마다 누구에게든 경어를 사용하는 것이 습관화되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다루는 상대가 윗사람이든 아랫사람이든 심지어 영혼이나 동식물이라 할지라도 그분들에 대한 존중의 정신을 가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그것이 스승님의 첫 번째 가르침이었어요. 아하, 그래서 우리한테도 존댓말을 쓰는 거구나. 대단하다. 아, 그래서 쓰는 거래. 오케이, 오케이. 이동하죠. 자, 이제 이쪽 일은 끝났으니까 움직이도록 하죠. 3층 서쪽 방향이면 미술실 쪽인 것 같아요. 알았어, 가자. 자, 그러면 이제 귀신이 들어간 친구랑 이제 만나러 가야 돼요. 그러고 나서 좀 있다 보니까 핸드폰이 안 켜지더라고. 핸드폰이라면 제 것도 마찬가지였어요. 만일을 대비해서 가져와 봤지만 이렇게... 어? 자, 여기. 감사합니다. 와, 그거 되게 귀엽다. 선물로 받은 거거든요, 이거. 그래? 혹시 생일날 받은 거야? 맞아요. 예전에 생일 선물로 누나한테 받은 거예요. 누나가 바다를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물고기 장식이 달린 걸로 골랐었대요. 에이, 그럼 소중한 거겠구나. 가람이 너 생일이 언젠데? 7월 27일이에요. 그래? 가람이 넌 여름에 태어났구나. 아무튼 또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해야겠다. 그러는 게 좋겠네요. 잃어버리기라도 했다간 화낼지도 모르니깐요. 있잖아, 저기 가람아. 네? 우리한텐 그냥 편하게 얘기해도 돼. 우리 같은 학년이기도 하고 이렇게 만나서 친구가 됐잖아. 존댓말 하지 말고 말 편하게 해. 너네들도 그렇지? 그래. 우리 말 편하게 하자. 아이, 진우 너도 뭐라고 좀 해봐. 나도 자연스럽게 말하는 게 좋아. 괜찮지? 다들. 그럼 그렇게 할게. 신경 써줘서 고마워. 헤헤. <laughs> 갑작스럽게 이상한 상황에서 만난 낯선 우리들이었지만 어느샌가 이 음산한 분위기에 서로 익숙해졌기도 하고 가람이가 활짝 웃는 모습을 보니 왠지 마음이 편해지는 느낌이 들었다.
야, 근데 생각해볼수록 가람이 너 대단하다. 영혼을 다룬다던가 그런 굉장한 일을 하는 사람은 좀처럼 보기 드물잖아. 확실히 놀라는 사람들이 많긴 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특별한 대우를 받는 건 아니야. 오히려 그 반대인 경우가 많은걸. 기분 나쁘단 소리를 들은 적도 있어. 순간 그렇게 말하는 가람이의 가슴 한구석에서 우리가 모를 사연을 품고 있는 듯 씁쓸한 얼굴을 보고선 우리 셋 중 그 누구도 입을 열 수 없었다. 미안해. <laughs> 아니야. 사과할 일도 아닌데 뭘. 너한테도 이런저런 속사정이 있었을 텐데 내가 괜한 소리를 한 것 같아. 괜찮아. 너희들이 기분 나빠해 하지 않는다면 난 그걸로 충분해. 가람아. 있지, 너희들 말이야. 혹시 학교 괴담이란 거 들어본 적 있어? 귀신 얘기 같은 건 주로 초등학생 때 많이 들었지. 고등학교 와선 그런 얘기 들어본 적이 거의 없어. 그런 괴담대로라면 우린 여기에서 나온 귀신들한테 당해버려서 내일 아침이면 시체로 발견되겠지. 넌 꼭 말을 해도 그런 재수없는 소리를 하냐? 원래 학교 괴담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니야? 억울하게 죽은 귀신들이 학교 곳곳에서 나타나서 결국은 사람을 해친다는 거 아니야? 맞아. 학교 괴담의 중심 내용은 사연 있는 귀신이 자신의 원한을 푼다는 것. 그런 이야기들은 뜬구름 잡으려고 지어낸 것 같긴 하지만 그걸 생각해낼 수 있을 만한 배경이 실제로 있었기 때문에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거야. 가령 전교 2등이 전교 1등을 죽인다는 유명한 괴담 있잖아. 그건 그만큼 옛날부터 학생들이 성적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단 방증인 동시에 학생들 개인적으로는 자기보다 우수한 친구에 대한 열등감과 원망 따위가 이미 존재했다는 얘기도 돼. 와, 저는 학교 괴담이면 애니메이션이 제일 생각나요. 아, 그 고양이 다크신이 나오는 거? 맞아, 맞아.
요시.
예나 지금이나 생각하고 느끼는 건 똑같단 얘긴가? 그래서 난 어렸을 때부터 그런 매번 비슷한 형식의 괴담들을 보면서 생각했어. 그렇게 억울하게 죽는 사람들의 영혼을 위로해주고 싶다고. 자기가 원하지도 않는 죽음을 맞아서 평생 사람을 저주하며 떠돈다는 건 너무 가혹하잖아. 그럼 너의 그런 생각이 지금 네가 걷고 있는 길을 가도록 만든 거구나. 응? 뭐 살아있어도 죽을 만큼 타인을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그러니까 되게 진우 멋있다, 그쵸? 뭐야?
어? 저... 왜 그래, 가람아? 안 오곤. 들. 어? 너희들 먼저 미술실에 가 있어. 난 체육관으로 가볼 테니까 너희들은 꼭 친구를 찾은 다음에 와야 돼. 가람아! 뭐야 갑자기? 어? 나도 모르겠어. 체육관으로 간다곤 했는데 우리는 미연이를 찾은 다음에 오라고 했어. 야, 잠깐. 저기 좀 봐. 저기 창밖으로 보이는 체육관. 불 켜진 거 아니야? 어? 아까까지 저렇게 밝은 곳은 안 보이지 않았어? 저것 때문에 달려간 건가? 이젠 저런 원인도 모를 현상이 오히려 자연스러운 것처럼 느껴진다. 아무튼 미연이를 찾아서 오라고 했으니까 얼른 가보자. 우리도 이따가 가보면 알겠지. 아, 사망 플래그 설마 안 돼. 미술실 문이 열려 있으려나? 서둘러 미술실의 문을 열어보려고 가까이 다가가는 순간 미술실 복도 앞에 무언가 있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 없어 주변을 둘러보고 깨달았다. 미연아! 미연아! 눈 좀 떠봐, 미연아! 미연아! 괜찮아? 정신 들어? 진아야? 어, 나 여기 있어. 네 친구 김진아. 남주랑 진우까지. 괜찮아? 우린 널 찾으러 온 거야. 널 제일 많이 걱정한 사람도 진아였어. 그랬구나. 고마워, 진아야. 그리고 진우랑 남주도. 친구끼린데 새삼스럽게 뭘, 당연한 거잖아. 그것보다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미연이 넌 왜 학교에 온 거였어? 어떻게 된 거냐니. 진아, 너 기억 안 나? 야자 끝나고 우리가 제일 늦게 나왔었는데 네가 핸드폰을 두고 왔다고 해서 학교로 다시 돌아갔잖아. 같이 가자고 했는데 난 집이 멀어서 버스 놓치면 안 된다고 네가 배려해준 덕분에 따로 가게 된 거였고. 이게 무슨 소리야? 그러면 진아가 학교로 가자고 했다고요? 정말 내가 그랬었단 말이야? 어, 교실에서 깨어나기 전에 기억이 하나도 없어서 완전히 모르고 있었어. 그래서 그 뒤에 내가 어떻게 된 건데? 학교엔 선생님들도 몇 분 계실 테니까 일단은 안심하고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는 길이었어. 우리 집으로 가는 버스는 배차 간격이 기니까 기다리고 있는 동안 너한테 문자를 해봤는데 소식이 없는 거야.
20분은 넘게 지나서 아, 지금쯤이면 핸드폰 찾았겠지 하고 전화도 해봤는데 신호가 가도 네가 받질 않더라고. 교실까지 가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릴 리가 없으니까 점점 불안해져서 널 찾으러 나 학교로 돌아가기로 결정했던 거야. 근데 이상하게도 학교 안으로 들어간 것 같긴 한데 그 다음 일이 기억나지가 않아. 지금은 정신을 차려보니까 너희들이 여기에 있고. 미연아! 그럼 아까 미연이가 나를 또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요시.
이제 괜찮아. 이렇게 우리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그리고 날 걱정해서 네가 여기까지 왔다가 날 죽이려고 아무튼 고마워. 진아, 네가 아까 말한 것처럼 나도 친구로서 당연한 일을 한 것뿐이야. 응. 오. 그럼 이제 체육관으로 가자. 가람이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알았어, 가자. 걸을 수 있겠어, 미연아? 응, 난 괜찮아. 왜 그래, 미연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잠깐 머리가 어지러워서 그래. 그래? 그럼 다행이고. 근데 이거 빙의된 거 아니에요? 저러다가 갑자기 귀신 튀어나오면 어떡해? 아, 다 왔다. 아무 일 없었겠지? 그러길 바래야지. 들어가자. 오, 뭐야. 의문편의 진엔딩? 하지만 여러분, 이 스토리 끝나지 않았습니다. 진실편이 이제 시작됩니다.